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큰 거랑 큰 거 사이 요거. 이거 저도 몇 번 해봤었거든요.
어, 이거라고요?
아니, 어르신들 몇 번 해줬어요.
아, 그러세요? 여기서 그럼 스프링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또 아래, 밖에서, 아래서도 해봤는데, 그냥 하다 하다 뚫긴 뚫렸는데, 다 못 뚫었죠.
예.
내시경 그 사람들 말도 안 해주고, 그냥 고압으로만 쏘고만 들어가더라고요.
음, 음. 쏘고만 갔죠?
네. 그러고도 한번 했었거든요.
여기서요?
음.
그럼 이, 지금 이쪽으로 지금 해서 이렇게 오, 온다고 지금 생각하신다는 거잖아요?
예, 거기서 이놈이, 이거 정화주니까 아마 이 화살 여기서, 이제 꺾어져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맨홀로 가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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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닥을 청소를 했는데, 공사, 그래서 어르신이 이거 몇 번 뚫어졌어요, 임시로.
아, 그랬어요?
예.
예.
이게 전에 산 사람이, 그 사람, 그 사람 말로는 자기는 삼 개월에 한 번씩 막혔대요.
네. 상견 한번요. 예.
이거 넣어볼게요.
아, 이게 이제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이제 구배가 안 맞아서 그래요. 기름이 여기 있었잖아요. 여기부터 문제가 되네요.
이 커브가 뒤에 여기 제가 안 한
이렇게 걸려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거는, 이거는 작업을 해보고 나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기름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는. 현재 하얗잖아요. 예. 지금 화장실 여기 보시면 물이 이렇게 고여 있잖아요. 그죠? 구배가 일단 여기 보시면 들어가는 게 이렇게, 예, 예.
컴퓨터 이렇게 보이구나.
다 뚫어, 다, 다.
그 속에서 안 빠져가지고 고인물 아닐까요?
그러니까 물 자체가 항상 고여 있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에는. 만난데도 지나가지도 않았어요. 바로 앞에가 물이 계속 고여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기름 보이죠, 이제. 여기 하얀 거.
예.
보이죠? 예, 기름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고. 이제 거의 이제 나가는 걸 한번 보려고 그래요. 여기가 어디지? 여기 내려가는데요? 예? 여기 기름이잖아요, 지금.
예.
내려가는 거죠. 여기가 기름이네. 여기 찼네요.
비슷하네. 만나는 자리가.
음.
이제 이 상태에서 한번 가보자고요.
예.
어, 지금 그 여기 예, 그렇죠.
또 만난다는 거. 예.
음, 연결된 걸 보려고 여기를 지금 하는 거니까요.
예.
오른쪽이면 싱크대가 나올 거예요. 예?
음.
어,
커버가 있구나.
그냥 꺾이는 거죠, 지금?
예, 예.
없잖아요, 지금.
예.
그냥
이거 뭐 따로 나가나? 어, 커버가 또 있네.
이렇게 커, 커버를 뜨는 것 같아, 그냥.
예.
여기서 여기, 여기, 이쪽으로, 여기 지금 T잖아요.
어.
그죠?
음.
여기도 오른쪽으로 있잖아요, 지금.
아, 그러네.
그죠?
예.
오른쪽에 이제 싱크대를 물을 버리면 그게 나올 거예요.
아, 아,
예?
예.
여기 지금 나중에 한번 여기도 봐야 되겠다. 여기도
그렇죠.
여기 기름 이제 차기 시작하고. 여기, 그죠?
음.
이걸 보자는 거예요, 지금.
이거 한 화자가 뭐가, 뭐가 커요?
예.
대충.
예?
한, 한, 한,
지금은 기름이라고 대부분 생각하는데, 일을 하고 나면 이제 속에 안에를 봐야 알죠. 배관이 대부분 막히는 거는 기름이에요. 그런데 이제 가끔 다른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아니요, 아니요.
일주일에?
이물질일 수도 있는데, 안에가 쉽게 눌려갖고도 그런 경우도 있고, 원인이 다양해요. 그런데 이거를 카메라를 안 보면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안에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작업하고 나서도. 기름만 부셔갖고 뚫렸다고 해서 가버리잖아요. 그럼 안에를 몰라요. 기름이 이제 터진 거예요.
확인하려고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기름이 안 나오는 것도 안 나오는데 침투가 안 돼. 네, 기름이 지금 있는데 문제는 왜 안 들어가는지를 봐야 돼요.
이거 하나 더 기름덩어리.
어. 아니, 기름 덩어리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안 들어갈 게 아닌데. 근데 제가 느낌이 이렇게 짜부되는 느낌이에요. 배관이. 보세요. 이렇게 지금 크잖아요, 배관이. 그죠? 위에가 이 공간이 뜨죠? 그죠? 그런데 여기 가다가 여기서 안 들어가면서 이게 붙어요. 배관이.
너 주저앉았나 보다. 배관이 눌렸나 보네, 이게.
작은 게 안 들어간다 그러면 배관이 엄청 작, 좁아져 버렸다는 얘기가 돼요. 건물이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요. 한 이십 년 된 거죠.
화장실에는 크게 들려요.
지금 이 정도 들어가면 저 아까 거기 넘어갔을 거예요. 여기서 통과가 돼야 되거든요. 이게 좁아진 거 맞기는 해요. 그러니까 눌렸어요, 위에가.
예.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 나오면 이제 커져요, 배관이요.
아니면 답이 없지.
보세요.
예, 그렇죠.
그죠?
예. 그 반대.
그 자리에서 딱 눌렸어요.
예, 예.
지나갔죠, 이제. 카메라는 못 지나가는데 노즐은 지나간단 말이에요. 두께 자체가 작아요. 옆에 들어가는 게 보이잖아요. 구멍이, 예, 노즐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아, 예. 그러니까 납작해진 거야.
그러니까 얘가 주저앉아서 찌그러진 거예요. 카메라가 안 들어가는 건. 지금 보시면 이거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제 움직이잖아요. 네.
가자체가 깨끗구나.
예. 여기서,
약간 눌린 상태에서 그냥 놔둬버렸구나.
예, 힘드네.
그 자리가 맞아요. 그냥 눌려서 놔둔 그냥 방법이 없습니다.
예, 예. 아우. 더 이상 안 들어가는데?
예, 여기서 제가 어느 정도 넣으니까 안 들어가더라고요.
예.
저도 스프링 넣다가 세 번 하다가 안 해가지고.
안, 아, 넣다가요. 밑으로 처박히잖아요.
아, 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서 거기서 더 지금 안 들어가잖아요. 여기, 지금 여기서 내려간단 말이에요, 이제. 네, 이쪽으로 오네. 네. 네, 중간.
음. 엄청 도나 본데, 느낌이? 응.
애초에 공사가 처음부터 막혔어요.
처음, 처음부터 잘못된 거예요.
건물 질 때부터. 그러니까 배관이 눌렸어요. 그냥 막힌 데가 이유가 있어요.
예, 그렇죠. 집안에서 하면 일이 나오는 게 아니고 절이 나와요. 저 정화조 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나.
예, 완전히 돌아서 나와요, 지금.
정화조 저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예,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돌았다니까, 지금. 음, 그건 그렇기도 한데, 문제는 들어가지를 않으니까. 여기는 멀어지고, 이쪽이야. 예.
배관이 돌았다는 얘기예요?
예, 돌았는데 여기가 찌그러져 버린 거지. 이 자리. 음. 그럼 이, 이대로 마무리 할게요.
예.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예.
아니, 알고만 있으면 그래도 마음은 괜찮아요.
예. 정 안 되면 이제 파야 되고, 이대로 이제 지금 일단 눌려서 된다는 거는 이제 원인이 나왔으니까요. 예. 이대로 사용하시면, 예.
진짜 고생하셨어요. 예, 가서 제가 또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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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예.